구십육 번 다음 상황에 처한 청소년의 자살보호 요인은 어, 청소년이 자살 위험 상황에 처했을 때요. 자살보호 요인은 자살 위험을 줄이는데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어, 제시된 내용을 읽어보면서 어떠한 자살보호 요인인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자친구로부터 이별을 통보받고 깊은 슬픔과 우울에 빠져 있는 청소년이 대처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을 알고 있다. 음, 우선 남자친구로부터 이별을 통보받고 깊은 슬픔과 우울에 빠져 있는 이 상황은 어떤 상황이죠? 그렇죠. 스트레스 상황이고 감정 조절이 힘든 상황이에요. 그런데 청소년이 대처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을 알고 있다. 그렇다는 것은 스트레스 관리 기술을 알고 있고 어, 감정 조절 능력을 가지고 있고 상황을 재구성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라는 이런 요소들이 포함된 자살보호 요인은 무엇일까요? 그렇습니다. 사 번 문제 해결 기술입니다. 문제 해결 기술에는요, 스트레스 관리 기술과 어, 감정 조절 능력과 상황을 재구성하는 능력을 능력 등의 요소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구십육 번의 답은 사 번 문제 해결 기술입니다. 구십칠 번 학교밖 청소년 지원에 관한 법령상 학교밖 청소년 지원센터에서 받을 수 있는 지원과 지원사항의 연결이 옳지 않는 것은, 여러분 학교밖 청소년 지원에 관한 법률에는 몇 가지 지원이 있죠? 그렇죠. 네 가지죠. 상담 지원, 교육 지원, 직업체험 및 취업 지원, 자립 지원입니다. 이 내용들이 제팔 조에서 제십일 조까지 명시되어 있습니다. 아, 이것만 보더라도 구십칠 번의 답은 찾을 수 있겠네요. 그렇죠. 삼 번이죠. 경제지원에 대한 내용은 보여지지 않습니다. 아, 따라서 구십칠 번의 답은 삼 번이고요. 이 경제지원 외에 지원사항에 있는 경제교육 있죠. 경제교육은 자립지원에 포함되는 내용입니다. 아, 답은 찾았고요. 나머지, 어, 옳은, 옳게 연결되어 있는 내용을 읽어보면서 어, 이 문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자립지원, 생활지원, 문화공간지원. 이 번 직업체험 및 취업지원, 직업적성검사, 직업소개. 사 번 상담지원, 심리검사, 진로, 검, 진로상담, 그리고 가족상담 있죠. 오 번 자립지원, 의료지원, 정서지원 이렇게 있습니다.
구십팔 번 괴롭힘 예방 프로그램인 오비피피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는 것은, 어, 이 오비피피 괴롭힘 예방 프로그램은 어떤 프로그램이죠? 그렇죠. 학교 전체를 대상으로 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아, 한번, 어, 주어진 선택지들을 읽어가면서 옳지 않는 설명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괴롭힘 관련 설문조사를 정기적으로 실시한다. 맞습니다. 정기적인 설문조사는요, 현황 파악에 중요하기 때문에 이 설명은 옳습니다. 이 번 학교 전체가 아닌 학급에서 진행되는 프로그램이다. 아니죠. 학급뿐만 아니라 학교 전체의 문화와 규범을 변화시키기 위해 만들어진 프로그램입니다. 따라서 학교 전체여야지가 맞습니다. 삼 번 학급에서 학부모와의 모임을 진행한다. 맞습니다. 협력은 중요하죠. 특히 학부모와의 협력은 중요합니다. 따라서 학부모 모임을 통해서, 어, 문제에 대한 인식을 높이고 대응 방안을 같이 공유하는, 어, 프로그램입니다. 음, 사 번 관여 학생 학부모와 진지한 대화를 한다. 맞습니다. 어, 괴롭힘에 관여한 학생들의 학부모와 진지한 대화를 나누어 보는 것은 문제 해결에 있어 좋은 영향을 줍니다. 다섯 번째, 관여 학생에 대한 개별적인 개입을 마련한다. 맞죠. 이 또한 개별적인 개입을 마련해서, 어, 문제 해결을 돕는 그리고 예방하는, 어, 방법이 됩니다. 따라서 구십팔 번에 괴롭힘 예방 프로그램인 오비피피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학교 전체가 아닌 학급에서 진행되는 프로그램이다라고 설명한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구십구 번 학교폭력 피해자 A의 상담 초기 과정에서 사건 관련 질문으로 옳지 않은 것은, 어, 여기에서 중점을 두어야 할 것은 상담 초기 과정이라는 거고 학교폭력 피해자라는 거죠. 어, 한번 주어진 질문들을 살펴보면서, 어, 옳지 않은 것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언제부터, 그러니까 시점을 물어보는 거죠. 또 얼마나 자주, 빈도를 물어보네요. 괴롭힘이 있었나요? 어떤가요? 사건의 발생 시점과 빈도를 이해하는데 충분히 도움이 될 수 있는 질문인 거죠. 초기 과정에서 사건 관련 질문으로 옳습니다. 이 번 괴롭힘을 당하지 않기 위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음, 이 질문은요, 어, 앞으로 괴롭힘을 피하는 방법에 대해서, 어, 고민하도록 도울 수가 있지만 문제는 이게 지금 상담 초기 과정에서 사건 관련 질문으로 옳은 대답은 아니죠. 안정과 심리적 안정을 돕는 거에 도움이 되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이 번은 옳지 않는 설명입니다. 삼 번 그런 피해를 당하기 전에 어떤 일이 있었나요? 이 질문은 어, 맥락을 확인하는 거죠. 즉 사건 전의 상황을 이해하고 어, 이런 괴롭힘과 폭력이 발생하기 전에 어, 변화나 사건을 파악하는데 충분히 도움이 되는 질문으로 옳은 질문입니다. 사 번 괴롭힘을 당한 일에 대해 말해 줄 수 있겠어요? 어, 이 또한 어, 이 피해자가 스스로 경험을 이야기를 하기를 원하고 나누기를 원할 때 이야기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는 질문으로 상담 초기에서 사건 관련 질문으로 옳은 내용입니다. 오 번 부모님은 이 일에 대해 알고 있나요? 아, 이 또한 어, 지원 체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하고 질문하는 내용이라서 학교폭력 피해자에게 상담 초기에 고려해야 할 질문으로 옳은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런 질문을 통해서 부모와의 대화를 유도할 수도 있고요. 그런 지원 체계에 관련된 내용도 파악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따라서 구십구 번의 답은 이 번 괴롭힘을 당하지 않기 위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는 학교폭력 피해자 A의 상담 초기 과정에서 사건 관련 질문으로는 옳지 않기에 답이 되겠습니다. 백 번 청소년 인터넷 중독 자기보고형 척도인 K척도의 하위 요인들에 해당하는 것을 모두 고른 것은, 청소년 인터넷 중독 자기보고형 척도인 K척도는요, 어, 청소년의 인터넷 중독 수준을 평가하기 위해 개발된 도구죠. 이 척도는 여러 하위 요인들로 구성되어 있는데 어, 주로 인터넷 사용으로 인한 문제를 다각도로 평가합니다. 아, 한번 K척도의 주요 하위 요인들을 정리해 보면 현저성, 내성, 금단, 가상적 대인관계 지향, 일탈행동, 현실 구분장애, 긍정적 기대입니다. 따라서 제시된 내용 중에 기역, 긍정적 기대, 니은, 현실 구분장애, 리을, 금단, 미음, 가상적 대인관계 지향이 K척도의 하위 요인들로 해당이 되어지겠네요. 답은 이 번이네요. 어, 따라서 백 번의 답은 이 번입니다.